음. 뭐야, 한정판 딸기 타르트? 이건 못 참지. 다카 당뇨 청년 나당식입니다. 제가 간만에 무화당에서 빵을 사려고 찾아보고 있었는데, 아니 크리스마스 한정판 딸기 타르트를 주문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하나 저도 주문했는데, 당뇨인이 타르트라니 이게 꿈이야 생시야. 요즘 또 딸기철인데다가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용으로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딸기 타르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무화당에 가서 딸기 타르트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제작 과정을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여러분, 딸기 타르트를 받아왔는데요. 와, 진짜 너무 이쁜데요? 아니 영롱하다 못해 딸기에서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오버 그만하고요. 일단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와, 보이시나요? 크림으로 꽉 찬 속. 아이씨. 일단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당뇨인이 먹어도 되는 맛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몬드 가루 타르트지랑 크림치즈랑 생크림이랑 딸기의 조화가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여기서 꿀팁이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진짜 더 달고 시원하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크리스마스 한정판 딸기 타르트와 함께 크리스마스와 연말 잘 보내시고 건강관리, 당뇨관리에 청신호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닭바! 음.